믿음을 담아 헌금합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오병이어의 기사와 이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새은혜 연합방송교회가 부흥되게 하시고 장예영 목사님 영력을 더하여 주시고 비참한 발걸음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되 여기 이곳에서 2부 순서까지 은혜 가운데 맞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완전히 축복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 교통하심이 새은혜 연합방송교회와 이 자리에 참여한 죄종들의 심령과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선교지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치고 바로 피날레 방송이.